안녕하세요, 차박팩토리 세종지사 김배수입니다. 이천이십 년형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. 플러스 에이엔엠 퓨즈 백 암페어 케이씨 육이육일구 인증받은 사백육십 암페어짜리 파워뱅크 이렇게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 킬로와트 인버터 오십 암페어짜리 주행충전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이제 기본 전기 구성입니다. 사이드 패널에 보시면 저희 디자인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.
모하비 차량도 패널 뒤에 폭이 좁아서 원목으로 해서 하나를 더 대서 공간을 확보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
트렁크 버튼은 실내에서 생활하시다가 트렁크 문을 열고서 풍경을 보시고 싶으시다, 아니면 나가고 싶으시다 하시면 트렁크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닫히고요. 또 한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실내등은 저희 차박 팩토리에서 실내등으로 달고 있는 제품이고요. 웜 화이트 색상, 화이트 색상 꺼지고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는 제품이고요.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밝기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